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복음 통일을 염원하는 청춘들의 발걸음, 국토기도대장정 위두웍이 부산과 여수에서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진행하고 있는 위두웍은 북한의 복음의 문이 열리고 대한민국이 회복되길 소망하는 마음을 담아 금식하며 기도하는 국토대장정인데요. 특별히 올해는 주기철 목사가 신사참배를 거부한 부산과 손양원 목사가 순교의 사랑을 실천한 여수에서 첫 발걸음을 뗐습니다. 참가자들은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하고 복음을 접할 기회가 없이 살아가는 북한 주민들을 위해 기도하며 걸었습니다. 부산과 여수에서 각각 출발한 두 팀은 대전에서 합류해 서울을 거쳐 광복절인 오는 십오일 임진각으로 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성경의 첫 번째 책의 이름을 알고 있나요? 창세기라는 책이죠.
유튜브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바이블 프로젝트가 한국어로도 공개됐습니다.
창세기라는 말은 이스라엘 말로 브레시트라고 해요. 하지만 이제 아담과 하와는 상대가 선한지 악한지를 판단하고 의심하게 되었어요.
바이블 프로젝트는 성경을 쉽게 이해하도록 성경 각 권의 주요 내용을 그래픽으로 구성한 영상 콘텐츠인데요.
그래서 그들은 서로를 피해서 숨었어요. 또 하나의 유혹에 관한 이야기.
완성도가 높아 구독자가 구십만 명이 넘을 정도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슬퍼하시고 괴로워하시는 것 때문에 완전히 망가져 버려요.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세상
In fact, it's right here for the first time in the Bible that we hear the word redemption. It literally just means to purchase a slave's freedom.
노예 생활에서 시내산에서 일 년을 이 산에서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죠.
바이블 프로젝트의 한국어 더빙판은 국내 한 성도가 주일학교 학생들이 재미있게 성경을 공부하도록 돕기 위해 제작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율법들에 순종하는 동안 이후에는 광야를 사십 년 동안이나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바로 맞은편에 요단강을 건너기 전까지 말이죠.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고 역사적인 맥락에서 주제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기를 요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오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이것이 사무엘상의 내용이에요.
각 영상의 길이가 십 분을 넘지 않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정성스럽게 표현한 일러스트가 집중력을 높여주는데요. 어린이와 청소년뿐 아니라 성경을 공부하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큰 유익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소식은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최생금 교회 기자가 보내왔습니다. 광은교회 성도들이 아프리카 말라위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단기 선교팀은 현지 어린이들을 위한 성경학교를 열고 찬양과 율동, 바람개비 만들기와 체육활동 등 다양한 사역을 진행했는데요. 말라위 어린이들이 해맑게 웃으며 성경학교에 참여하는 모습에 선교팀원 모두 큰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수진이.
선교팀은 현지에서 교회 건축을 돕기도 했는데요. 말은 통하지 않지만 어린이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벽돌을 옮기며 예배 처소를 꾸몄다고 합니다. 광은교회 김신영 목사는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팀원들이 기도로 하나 됐다며 말라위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하게 돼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굿티비 뉴스 한진식입니다.